정관 조은클래스 분양사기 피해자들이 또다시 거리로 나왔습니다. 중도 해임된 변호사 A씨로부터 이 차 피해를 겪고 있다는 겁니다. 변호사 A씨는 지난해 사건을 맡았다가 올해 초 피해자들로부터 해임되자 대표단을 상대로 십육억 오천만 원에 달하는 약정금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피해자들은 A씨의 이러한 주장이 어불성설이라고 반박합니다. 불성실했을 뿐 아니라 무책임하고 신뢰가 없었다는 겁니다.
신탁의 법률팀이 우리에게 돈을 주지 않으려고 계속 여러 가지 변명을 했을 때 이 변호사가, 우리 담당 변호사가 그거에 대한 대처 반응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 대표들이 너무 화가 나서 도대체 여기 왜 앉아 있느냐, 변호사가 우리를 대변해서 얘기를 해야 되지 않느냐 해가지고 이제 이 대표들하고 싸움이, 언쟁이 일어났어요.
변호사 해임 후 신탁사와 합의를 봤기 때문에 약정금을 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일월 초에 해임 얘기가 있었고 정식 해임을 했고 했는데 자기를 해임하기 전에 벌써 신탁과 합의가 됐다 하는데 그거는 전혀 맞지 않는 사연이에요.
피해자들을 상대로 조롱과 협박도 있었다는 주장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피고고 자기가 온 거라 해도 변호사로서 기본 윤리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 단체 톡에 보면 이 변호사라는 사람이 계속 저희를 조롱하는 글자라든지 공갈 협박하는 그런 카톡 내용이 엄청 많이 있거든요. 이제 나중에라도 저희는 그거를 이제 언론에 좀 내놓고 싶어요.
오는 구일 오후 두 시 부산지방법원에서는 해임된 변호사 A씨가 피해자 대표단을 상대로 제기한 십육억 오천만 원의 약정금 청구에서 삼 차 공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이날 재판에서 변호사 A씨의 변호 불성실 여부가 밝혀질지 주목됩니다. 한편 변호사 A씨는 사건을 수임한 후 삼 개월간 다섯 명의 직원이 야근을 하며 사건을 해결한 것이라고 주장하며 반박하고 있습니다. 국제뉴스입니다.